LG엔솔이랑 이거 엘지엔솔이랑 에코프로비엠 봐야 된다. 이거 봐야 된다. 오늘 제가 깜빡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27만 1,000원 이 부근에 왔어요. 지금 여기서 매수 근거 뜨면은요, 매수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LG엔솔은 지금. 근데 이것도 있어요. LG엔솔이 27만 1,150, 27만 1,500원을 이탈하더라도 제가 잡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일 수가 있어요. 이런 자리, 삼각존 여기. 어떤 식이냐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뜰 수 있는, 채널 기법이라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제가 LG엔솔의 경우에는 여러분 영상 찾아보시면 나오지만요, 24년 7월 1일 날 요 자리에서 대기라 하셨어요. 대기해라. 여기서 매수하지 말아라 했어요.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익절했으면 다행이지만 익절하지 않았으면 뭐예요? 물리고 있는 거죠. LG에너지솔루션은 요 자리 오면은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예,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매수가 들어간다고 하면 상당히 좋은 저점일 수도 있으니까, 예, 보면 좋을 것 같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비엠 제가 요때 말씀드렸죠. 4월 달에 에코프로비엠 여기서 좀 반등이 아니라 내려와서 divergence 띄우고 가면은 8만원 라인에서는 8만원 라인 여기에요. 8만원 라인에서는 반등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아직 divergence가 컨펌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매매할 수 없겠지만 divergence 뜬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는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급등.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 14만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는, 잠깐만요. 14만원, 18만원까지, 18만원, 20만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자리는 그럼 들어가야 되는 자리인 거예요. 이 자리가 패턴으로 봤을 때도 좋은 자리이기도 하지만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8만원 자리가 과거에 21년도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 뭐 2차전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2차전지를 볼 때 이제 우리가 얘만 보기보다는 나스닥에 있는 2차전지 ETF를 좀 같이 보면 좋습니다. 이게 LIT라는 종목인데 얘들 채널 하단부에서 반등이 떴고, BH도 마찬가지고 채널 하단부 반등이고, REMX도 지지받는 수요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왔고요. KARS도 마찬가지 수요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2차전지류는 바닥을 어느 정도 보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되는 그런 구간이긴 해요. 그런 구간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차트적으로 봤을 때 뭐 다른 것도 같이 동시에 오를 수 있겠지만 매수를 하기 좀 괜찮은 거는 에코프로 BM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올린 거 다 뺐잖아 지금. 이때 21년도 2년도에 올린 거 다 뺐잖아요. 거의 다 뺐죠. 이럴 경우에는 최대 많이 보면 다시 여기까지 보거든요. 우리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지만 많이 지쳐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에코프로비엠 일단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관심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종토방에 글이 500개도 안 올라와야 돼. 아, 아직 3000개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안 좋은 얘기만 나와서 좋겠는데. 간다. 3만원 기다려라. 만원까지 열려있다. 아, 이거는 아닌 것 같고, 만원 3만원 아닌 것 같고, 사람들이 힘든 글이 많이 올라오죠. 어쨌든 요거는 8만원 좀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요 두 가지.